안녕하세요.
저희는 무지개 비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쓰리입니다.
저는 웬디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가이버입니다.
저희 오늘 할 소통 주제는 노래이고요. 요즘에 놀라운 토요일에서 받아쓰기, 받쓰라는 프로그램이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서로의 세대에서 유행을 했던 노래들을 주제로 노래를 듣고 받아쓰기를 해볼, 것, 해볼 겁니다.
네.
네, 일 번 문제입니다.
내려앉아 어두운 거리에 아마 너에게 나의 꿈 들려주네.
초성 보여드립니까?
네.
<laughs> 지금 한번 상태에서 보여주시겠어요?
어, 좀 심각한데요?
먼저
너도 우리 너희들 너에게 나의 꿈 들려줄래?
저는 애구 난 이젠 아마 너에게 나의 꿈 들려줄래?
그럼 초성 보여드릴게요.
음.
어려운데요?
우와.
자, 보여주시죠.
네. 땅거미 내려 땡땡 어두운 거리에 가만히 너에게 나의 꿈 들려주는.
와, 거의 근접했습니다.
저요? 너에게 나의 꿈 들려줄래?
쓰리 선생님 십 점.
진짜.
하나둘 아이들은 돌아가 버리고 교회당 지붕 위로 저 달이 떠오를 때 까마귀 키가 큰 전부터 기대한다.
네?
이게 진짜 극한 난이도.
일곱 글자 썼는데요.
뭐 쓰셨죠?
까맣게 길에 앉아.
어, 까마귀. 저는 까마귀 기러기 정대 기대한다.
갑자기 바다야. 더 적으셨나요, 뭐를?
네. 까마귀 크다 커. 그리고 어디야 어디야.
아, 어디야, 어디야.
어디야?
어, 그렇게도 들리겠네.
얘들아. 얘들아는 너무 진짜 복병이다.
저를 만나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? 생각만 해도 무섭다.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난.
아, 얘기 못해 절대로.
오.
살짝 설렜어 난.
오.
네, 여기까지요. 근데 앞부분을 모르겠어.
한 번 더 가겠습니다.
줄은 모르겠고 두 번째 얼굴을 찌푸리지 마.
오.
오, 비슷해.
비슷해?
네.
비슷하게 찍었는데. 쓰리선에 십 점.
Let me take you on a magic carpet ride. Uh, yeah. 손을 잡아 따라와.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바사.
난 한 단어만 썼어요.
처음에가 손을 잡아 날아와 막 이렇게.
오!
맞죠? 땡땡 뭐 다시 보름달, 그다음에 가르쳐줄 오늘 밤, 그다음에 가나다라 마바.
네. 아.
와.
나.
자, 쓴 거 보여주세요.
손을 잡아 따라와. 솔직히 그 뒤로는 못 썼어요.
네.
정답은
네. 아, 맑은 날씨 보름달.
맑은
이러니 젊은 세대랑 우리가 말이 안 돼. <laughs> 처음에가 손을 잡아 날아와.
좀 옛날하고 노래 스타일이 많이 다른 것도 있지만 그동안에 너무 무심코 지나쳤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부터는 신세대 노래도 좀 일부러라도 듣고 싶어요.
음.
저도 아까 들어본 노래 중에 아는 곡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들어보니까 좋은 노래가 되게 많던데 옛날 노래 많이 들어보고 싶어요.
그러니까 옛날보다 말이 많이 빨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사도 짧은 음에 더 많은 걸 넣는 것 같고, 그리고 옛날에는 이렇게 그대여 뭐 이런 식 감탄사가 많이 들어갔는데 요새는 그런 감탄사조차도 다 틀리고 또 살짝 반복하면서 이렇게 음을 더 많이 예, 살리는 것 같아서 언어가 되게 다양화되고 있고 또 섞인다는 생각도 들어요.
아, 맞아요. 라임 같은 거.
앞으로 더 재밌는 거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는 보통 옛날 노래라고 하면 단조로운 우리나라 말? 그 정도인 줄만 알았는데 되게 뭐 빠른 노래들도 많고 또 새롭게 들어본 노래들도 많아서 이번 기회에 한번 더 찾아서 들어보고 싶습니다.
좋아요.
댓글,
구독!
알림 설정까지.
재테크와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때꾸알.
수고하셨습니다.